오늘은 복권기금의 지원으로 진행되는 특별한 유물 발굴 현장을 찾았습니다.
국비지원 발굴조사 사업은 올해 약 198억 원의 복권기금을 지원받아 매장유산 발굴조사 비용을 국가에서 지원함으로써 국민의 경제적 부담을 경감하고 효과적인 매장유산을 보존관리를 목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.
주택 신축 공사를 하던 중 고려시대 유물이 발견되면서 시작된 발굴 현장. 고려시대 중기 이후에 기와 가마 13기와 가마 내부에서 출토된 유물들을 조사를 통해 세밀하게 자료로 기록하는데요. 기록을 남긴 유물들은 수장고로 이동해 추가 조사 후 국가에 귀속됩니다.
개인이 매장유산 발굴하는 조사 비용을 부담하기는 굉장히 어려운데요. 복권기금 지원 덕분에 소중한 매장유산을 보존 보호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한 마음입니다.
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.